네, 안녕하세요. 리니지w 군주이야기 준결승전 B조, 준결승전 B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, 이거 뭐 법사 대 기사니까 어, 당연히 기사가 좀 유리하겠죠. 어, 음, 어디 한번 붙어볼게요. 자, 법사 대 기사. 음, 근접은 기사인데, 자, 마법사 그래도 파이팅. 마법사 파이팅. 일 차 대결. 자, 마법사가 으아 그냥 몇 대 맞으니까 피 쭉쭉 빠집니다. 역시 역시 검은 망령의 검 플러스 구짜리 파워가 대단하네요. 어, 순식간에 끝났어요. 자, 뮴 받고 법사 뮴 받고 이 차 대결. 그렇죠. 멀리서 바로 공격하는 어, 자, 하지만 역시 축복받은 플러스 구 검은 망령 검 양손검. 아, 강하네요. 아, 월등합니다. 음, 월등해요. 음. 자, 이번에 법사도 질 수 없다. 법사도 질 수 없다. 이번에는 탭에 지팡이 들고 한번 때리면서 갑니다. 하지만 음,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근접은 역시 기사가 짱이다. 근접은 기사가 짱이다. 음, 그래도 잘 싸웠다 마법사. 잘 싸웠다 마법사. 자, 이렇게 해서 준결승전 B조 결승 진출 여기까지. 수고하세요.